그래서 같이 쇼핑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이 가방입니다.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쁘고 그 위에다가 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왜 갑자기 카메라를 켰냐면요. 어제 페일제이드에서 블랙 프라이데이 공지가 올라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블랙 프라이데이에 적용되는 상품들을 싹 봤는데요. 같이 보면 뭔가 제가 가지고 있는 것들도 있고 또 가지고 싶은 것들도 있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한번 영상을 만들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쇼핑하는 그런 영상이에요. 이 카테고리에 들어가자마자 본 제품 바로바로 Big Belt Duffel Bag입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따단! 이 가방입니다. 예쁘죠? 사실 저는 이거를 30% 할인할 때 산 건 아니어서 약간 아쉽기는 하지만 이거 진짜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이게 블랙 프라이데이 공지가 딱 뜨고 나서 제가 이거를 쇼츠에 따로 올렸을 때 거기에다가 질문을 주셨었어요. 그래서 맥북 그때 13인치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무겁진 않은지 이렇게 물어보셨었는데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맥북 프로 14인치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이렇게 맨날 파우치에다가 넣고 다니고 이걸 그대로 넣는데 근데 크기는 맥북 13인치는 무조건 들어가는 크기고요. 이게 생각보다 더 크거든요, 크기가. 그래가지고 들어가고 무겁지는 않습니다. 딱히 안 무거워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진짜 확실히 크긴 커요. 이게 들어갔는데도 위에 조금 남거든요. 그래서 크긴 큰데 아무튼 제가 애초에 보부상이어가지고 이런 보부상 백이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보부상인 저에게는 완전히 good good인 그런 템입니다. 그리고 그 쇼츠 제가 따로 찍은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진짜 디테일들이 가방에 엄청 많아요. 아랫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보부상백을 만약 찾으신다 하고 보부상백이지만 스타일리시한 그런 가방을 찾으신다 하는 분께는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제 첫 번째 추천템은 요 Big Belted Duffel Bag이었고요. 그리고 또 내리다 보면 요거 Crop Heavy 맨투맨입니다. 요거는 제가 맨투맨 후드티 이런 거를 자주 안 입거든요. 그래가지고 살까 말까 신상 나왔을 때 고민하다가 안 샀는데 일단 브이넥, 제가 브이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는 round neck보다 브이넥이 훨씬 잘 어울리기도 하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맨투맨인데 브이넥이다? 허리를 완전 딱 잡아준다? 해가지고 이 디테일 때문에 진짜 너무 고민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고민 중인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사장님이 입으신 게 너무 예뻐요. 그 다음 또 내리다 보면 요거 Standard A-line 스커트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거랑 약간 비슷한 핏의 그 울 comfy 스커트가 있어요. 근데 그걸 제가 거의 닳도록 입었단 말이죠. 근데 그거는 아쉽게도 품목이 없어가지고 그 대신에 이번에 나온 이 Standard A-line 스커트가 여기 품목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전에 들었을 때 이 A-line 스커트가 그 당시에 출시했던 신상 라인 중에서 제일 예쁘다고 생각하신 그런 제품이다 라고 사장님께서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나니까 더 사고 싶어진 템입니다. 그래서 얘는 아마 살 것 같아요. 그리고 방금 A라인 스커트 옆에 이 브이넥 니트 standard 왜 안 나와? Standard V-neck 니트 여기 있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니트예요. 일단 이거 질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핏이 너무 예뻐요. 그냥 툭 걸친 느낌인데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쁘고 어디에든 휘뚜루마뚜루 잘 어울리는 그런 니트라서 생각보다 저는 사실 이거를 막 자주 입을 생각으로 구매했던 건 아닌데 생각보다 손이 진짜 많이 가서 사고 나서 진짜 많이 입은 그런 니트입니다. 그리고 컬러들도 레드를 제외하고는 사실 데일리로 입기 너무 좋은 컬러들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얘는 하나 더 구매할 예정. 그래서 얘도 추천하고요. 이 1페이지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겠네. 그리고 또 1페이지에 이 트레이닝 세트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도 진짜 많이 입고 나왔고 제가 원래 페일제이드 트레이닝 세트가 총 3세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중 하나인데 저는 여기서는 그냥 보자마자 이 연핑크 색깔 밖에 눈에 안 들어와가지고 사실 핫핑크랑 살짝 고민을 하긴 했지만 아무튼 연핑크가 완전 눈에 들어와서 연핑크를 구매를 했고 진짜 잘 입고 있는데요. 사실 얘를 왜 추천드리냐면 세트로 입었을 때 일단 너무너무 귀여워요. 사장님이 입으신 거 봐도 이렇게 세트로 입었을 때 너무너무 귀여운 옷이고 그리고 상의랑 하의 둘 다 핏이 미쳤어. 근데 저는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 버전에 이 페일제이드 hot pink 컬러가 있어요. 핑크 이거 뭐냐 후드 집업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사이즈를 1 사이즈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완전 허리 딱 잡아주고 핏도 조금 짧고 배꼽 딱 가려지는 정도의 길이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더 편하게 입고 싶어서 제가 상의는 2 사이즈로 사고 그리고 하의는 길이 때문에 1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딱 그렇게 사니까 완전 좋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질이 너무 좋아요. 원단이 너무 좋고 자수 프린팅이 너무 예뻐요. 근데 이번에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이 후드 집업이 98,000원이고 그다음에 트레이닝 바지가 59,000원인데 그래서 세트로 산다면 거의 16만 원이거든요. 근데 지금 30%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살 거면 지금 사셔야 됩니다. 차콜이나 블랙으로 해서 더 데일리하게 더 많이 입을 수 있게. 근데 그래도 만약 하나만 사신다 하면은 저는 연핑크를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진짜 진짜. 연핑크, 그리고 연핑크 세트로 입고 그 위에다가 그 레더 조끼 같은 거 입어도 너무 귀엽고요. 제가 입었던 사진들은 첨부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다음 장으로 드디어 2페이지로 들어왔고요. 여기서 구매하고 싶은 거는 일단 페일제이드가 그리고 셔츠를 진짜 잘해요. 그래서 제가 저번 그 방학 동안에 인턴을 했었는데 그때는 좀 예쁜 옷이라기보다는 조금 단정한 옷들 많이 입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페일제이드에서 셔츠를 3개를 구매했었는데 다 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그리고 와중에 핏이 너무 예뻐서 약간 단정함과 근데 뭔가 스타일리시한 그 두 가지 느낌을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셔츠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핏도 다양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옥스포드 셔츠, 그냥 사진으로 첨부를 할게요. 아무튼 이 옥스포드 셔츠는 얘는 노멀한 그런 핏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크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거든요. 그래서 만약 나는 조금 통 크게 입고 싶다 아니면 이런 셔츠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옥스포드 셔츠 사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페제 스타일이 나는 셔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새틴 드레스 셔츠, 이거 진짜 페제 그 자체 아닌가요? 그래서 요것도, 그리고 라인을 보면 아시겠지만 진짜 허리 라인 잡아주는 거 보이시죠? 완전히 말라 보이고 몸에 딱 핏되게 붙어가지고 몸매 자체가 예뻐 보이게 하는 그런 셔츠여가지고 얘도 추천을 합니다.
또 지금 구매를 고민 중인 거 바로바로 이 버튼 볼레로 니트인데요. 아, 이거는 제가 사실 그 팝업 스토어 갔을 때 실물로 먼저 봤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길이가 너무 짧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매치해야 되지? 하는 생각에 그때는 구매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온라인에서 구매가 가능해지고 사장님 착샷이 올라왔을 때 이걸 보고 너무 구매가 하고 싶어졌습니다. 바로 제가 이 착샷을 보고 너무 사고 싶었는데요. 일단 제가 이번에 벌룬 스커트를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벌룬 스커트랑 그리고 여기 페제 나시랑 그 위에다가 요 볼레로 니트를 걸쳐주면 아 진짜 너무 예쁘겠다 해서 모르겠어요. 지금 또 고민 중이에요. 완전 통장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완전 핑크핑크로 튜브탑이랑 매치를 하셨는데 이것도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매치할 생각을 하셨는지 대박이죠? 그리고 얘도 제가 이 원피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볼레로 걸쳐둬도 너무 예쁘고 살 것 같죠? 그다음에 3페이지. 제가 곧 수업이어가지고 빨리 나가야 돼서 빠르게 말하겠습니다. 무조건 추천하는 거 이거 deep V-neck 니트 가디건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그냥 무조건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이 블랙을 구매를 했고요. 이거 안에다가 입으려고 페일제이드 그 베이직 나시 띄워드릴게요. 나오거든요. 이거 그 뽀얀 연핑크색이랑 같이 입었는데 진짜 반응이 완전 좋았음. 아니면 이렇게 방금 보여드렸던 그 새틴 셔츠랑 니트랑 입었을 때도 진짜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둘 다 허리를 잡아주는 핏이어가지고 이게 안에다가 셔츠를 입고 가디건을 입었다고 해서 핏을 전혀 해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도 제가 블랙을 너무 잘 입고 있어가지고 네, 하나 더 다른 색깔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튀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고 조금 기본적인데 질 좋은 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께는 제가 이거 레드 컬러 가지고 있거든요. 이 Chewy Basic 라운드 니트. 저는 베이직 라인은 그때 구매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입고 나니까 왜 유명한지 알 것 같더라고요. 이게 말 그대로 chewy, 뭔가 원단이 달라요. 그리고 질이 진짜 좋고 아무리 빨아도 얘는 막 보풀이 일어난다거나 늘어짐이 있다거나 뭐 핏 변형이 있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 그런 옷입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기본 반팔티 아니면 기본 반팔 뭐 브이넥 티 아니면은 halter sleeveless 뭐 이런 거 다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페제 베이직 라인 지금 다 항목에 올라와 있거든요. 이거 보시고 지금 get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4페이지로 넘어가서 바로 나오는 이거는 구매를 할 생각으로 이미 위시에 담아뒀는데요. Deep V 니트 티입니다. 얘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가디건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얘는 가디건 아니고 니트로 나온 제품이고요. 이렇게 사장님이 코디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는 주로 사장님 코디 보고 그대로 사는 편이거든요. 제 컬러에 맞춰서. 그래서 얘도 역시나 이렇게 셔츠랑 같이 해서 입어주면 너무 예쁘고 치마 이거 그거거든요. comfy 울 스커트. 그래서 이렇게 그냥 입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얘도 저는 지금 컬러를 고민 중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 무슨 셔츠지? 하늘색의 스트라이프 있는 셔츠도 제가 가지고 있어서 이 조합으로 입어도 예쁘겠다. 근데 이게 네이비를 가지고 있어서 무슨 색 사지? 또 고민 중인 그런 제품인데 아무튼 얘는 구매를 무조건 무조건 할 거라는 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입고 나왔는데 바로바로 버튼 ribbed. 이건 제가 이 핑크색으로 가지고 있고 얘 너무 예쁜데 와인색? 맞아, 그때도 제가 아마 핑크랑 와인을 고민을 했었는데 얘는 어떻게 입어주면 되냐면 이렇게 저도 항상 이렇게 입거든요. 자라, H&M, 브랜디 멜빌 이렇게 세 군데에서 그 플라워 패턴이 들어간 나시들을 팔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입어주고 그 위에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 니트를 입어줬을 때 진짜 최고 끝장납니다. 그래서 얘도 원하시는 컬러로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또 근데 저는 페일제이드에서 구매한 것들 중에 실패한 게 거의 없어가지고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건 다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여기 보면은 레더 자켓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얼리 버드로 구매를 했었는데 얘는 핏 너무 예쁘고 따뜻해요. 안에 들어있어가지고 따뜻한데 한 가지 조금 단점은 꽤나 무겁습니다. 한 2kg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꽤 무거워가지고 이거는 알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거, 이것도 제가 가지고 있는 트레이닝 세트예요. 짜잔! 요거는 Cubic Velour 트레이닝 세트인데요. 이거는 제가 블랙으로 가지고 있고 이게 벨로아 원단으로 만든 그 셋업인데 살짝 은은하게 광택이 돌면서 허리 딱 잡아주고 일단 페일제이드가 핏은 여러분 이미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핏 얘기를 많이 안 하는데 진짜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말을 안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벨로아랑 그 전에 보여드렸던 그 패치, 레트로 패치 있는 그거랑은 너무 느낌이 달라서 조금 더 튀고 세련되고 약간 은은하게 광택이 도는 그런 트레이닝 세트가 필요하다 하면 저는 요 벨로아 추천드리고요. 조금 더 무난하게 입고 싶다. 그래도 사실 무난하진 않은데 아무튼 그렇게 입고 싶으신 분들은 그 레트로 패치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일 포인트는 그리고 큐빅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큐빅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거 추천! 그다음에 5페이지는 요거 원피스! 이거는 제가 타사 원피스가 있는데 그거는 너무 짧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걸어다닐 때마다 불편한데 이거는 정말 제가 페제를 왜 좋아하냐면 짧아요. 짧은데 그 불편하지 않은 짧은 기장감을 여기서 너무 잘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입었을 때는 딱히 거슬리거나 불편한 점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원단 좋고 그리고 핏도 예쁘고 해가지고 요거 위에다가 그냥 약간 퍼 같은 거 하나 걸치면 진짜 너무 고급지고 세련되고 예뻐 보일 것 같아가지고 저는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요거에다가 그냥 그 어그 딱 신어주면은 약간 포인트 되게도 입을 수 있고 아니면은 워커 신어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어떤 신발이랑도 매치가 잘 되는 그런 베이직한 원피스지만 핏이 너무 예쁘다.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지각하게 생겼거든요. 이제 진짜 빨리 나가봐야 되고 제가 아무래도 페일제이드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함께 블랙 프라이데이 목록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조금이라도 그 페일제이드를 구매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나갈게요. 이번 페일제이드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아주 좋은 제품들 30%나 할인된 가격으로 완전 get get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또 열심히 사고 또 열심히 리뷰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오늘 안에 이걸 올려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오늘 밤에 편집까지도 끝내볼게요. 안녕!